아! 영상 또 날라갔어. 팍. 아, 야, 어? 계정이 하나 더 있었네? 구독자도 많잖아. 고코로나니. 이 계정으로 실시간이나 켜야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실시간 켜보았습니다. 모두 안녕하세요. 네? 전 여자니까 목소리가 여자 같죠? 아, 여러분. 치즈가 이상한 짓 해서 제 남친 계정을 해킹한 것 같아요. 네? 전 뽀셸인디요? 근데 자목이라면 제 친구이자 같은 유튜버인데. 저요? 구십구 일이요. 에이, 설마요. 곰돌이를 그럴 리가 아니. 뭐야, 일단 연기해야겠다. 응, hi. 뭐라고? 데이트? 하, 이 자식이 보자 보자 하니까. 어, 맞아. 나 그거 마셔서 목소리가 변함. 아, 그래, 빨리 나가가 아니라 잘 가. 하, 오늘 실시간 끌게요. 쉬, 쉬, 장곰들 감히 바람을 펴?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갈기갈기 찢어주지. 쉬, 쉬, 쉬. 일단 계, 복수 계획부터 차야, 짜야지. 쓱쓱 이렇게 할까? 아니야. 쓱쓱. 그래, 바로 이거야. 장곰돌 두고 봐. 안녕하세요. 실시간 김뽀셸입니다. 모두 안녕하고 안녕하세요. 아, 그런가요? 아, 작전 알려드릴게요. 제가 대대다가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이제 식혜 실체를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덱 삭제합시다. Yes. 제가 불러왔으니까 기다려봅시다. 자몽이응 많이 늦은. 그리고 그 더러운 하트 좀 치워줄래? 알면 됐고. 아, 곰돌, 아, 진짜 빡치네. 그 더러운 하트 좀 버려.
이응. 아, 여러분 있잖아요. 오늘 제가 실수로 어떤 사람 잘못하고 해킹했거든요. 근데 뭐 추리씨 한 마리가 막 들어가지고 막 애교 부리고 진짜 눈이 개쩔어요. 이렇게 바꿨어요. 야, 자몽, 너 식혜 말 따라하지 마. 식혜야, 그게 무슨 소리니? 아이고, 찔렸니? 남친 hi. 야, 너 뭐 찔리는 거 없니? 그래, 들켰다, 임마. 아니, 그냥 예측해본 건데? 근데 그 말은 네가 바람을 폈다는 뜻인데? 야, 자몽, 너도 찔리는 거 없니? 자몽이는 봐줄게. 다음에 또 그러면 안 봐준다. 야, 얘는 솔로야. 내 친구고. 그리고 얘 이름이 남친이거든? 아, 뭐라고? 안 들리네. 아, 신고 저격이랑 이거 소문 내라고? 알겠어. 그럼 신고할 겁니다. 빠이.